대학에서는 소학대학, 천식이, 동몽선습, 천자문, 동몽선습, 천식이랑 맹신보감, 소학대학, 이렇게 중용 소학대학 나오잖아요. 이 대학에서는 이렇게 명명덕이라고 그래. 명명덕. 대학이 한 세 가지로 분리가 되는데 이 명명덕이라. 그러니까 사람이 덕을 갖추는 게 최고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거예요. 덕은 뭐에서 나오냐? 덕의 어머니는 뭐죠? 덕이 모든 것의 위에 있다고 보는데 덕 위에도 덕을 이루게 되면 사람이 어떻게 바뀌죠? 덕행 위에는 겸손이 있어요. 겸손이. 사람이 덕을 갖추게 되면 겸손해져 버려요. 그런 나이 들면 사람들이 좀 겸손해지죠? 그런데 나이 들면은 겸손해지는 사람하고 교만해지는 사람하고 두 종류로 쫙 갈라져. 그래 안 그래요? 그냥 나이 들어가지고도 교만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이 들어가면 싹 수그려들어서 우리 여기 여사님 같이 이런 분이 겸손해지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은 덕을 이룬 사람이야. 덕을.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도 목사 앞에 가서 목사님을 바꿔야 되느니 뒤에 가서 뭐 해야 되는 이런 전도사, 집사 있죠? 있어요. 권사, 그런 권사들이 있어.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 목사님 앞에 가서 겸손한 사람이 되면은 그 사람 덕이 있는 사람이잖아. 그래야 그래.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 이 덕이 사라져. 덕이. 이 대학에서는 그 다음 단계는 모든 사람들과 친하라는 뜻인데 이 친이 그 다음인데 두 번째인데 모든 사람과 친해야 된다. 근데 앞에는 첫 번째가 덕이야. 예, 그래서 친하는 것보다 덕이 더 위인데 덕을 실행한 사람은 마지막에 겸손해져. 이게 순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덕을 어떻게 하느냐? 대학에서는 이 덕을 가지기 위해서 격물, 치지 이렇게 나오죠, 그죠? 치지, 치지. 예, 그러니까 이제 수신제가 제가 치국 평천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 중요한 게 격물치지 성의 수신 격물치지 성의 정심을 여기 빠뜨렸네. 성의 정심 수신제가 치국 평천인데 격물치지 성의 정심이 수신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층을 질 사람은 기초를 몇 층까지 봐야 돼요? 100층을 질 사람은 100층을 집을 질 사람은 기초를 몇 층까지 봐야 될까?
응? 최하 10층은 파야 돼. 10층을 파야 돼요. 200층을 질 사람은 20층을 파야 돼. 근데 여러분이 지금 허경영이는 초등학교 때 기초가 어느 정도 파졌냐면은 수학, 대학, 대장경, 성경 안 뗀 책이 없었어 거의. 초등학교 때. 지금 초등학생 6학년을 쳐다보면 입에서 말이 안 나와. 저거 아버지 이름을 한문으로 못 써. 그러니까 우리 교육이 썩어버린 거예요. 썩어버렸어. 초등학교 때 사주팔자를 다 뽑았어. 무슨 이해갑니까?
네.
관상을 다 뗐어. 그럼 애들 뭐 하는 거야 요새 애들은? 일본 애들은 초등학교 때 사주를 다 떼요. 육갑을 다 짚어요. 왜 그럴까? 교육 수준이 달라 우리하고. 우리는 어린애를 완전히 마냥 그냥 어린애로 만들어 놨는데 수준이 달라야 돼. 그래서 기초를 안 닦고 전부 다 출세하겠다고 달라드는 거야.
맞습니다.
기초를 안 닦고 스타가 되겠다고 달라들어. 자기 유명한 가수가 되겠대. 얼마나 기가 막혀요. 정말 이미자와 같은 노래가 나오려면 정말 동백섬에서 남자를 그리워하면서 발로 열대 번 채워봐야 돼. <laughs> 아, 그래 안 그래요? 그게 남자한테 실연을 안 당해보고 동백아가씨 노래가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안 그러면 얼굴이 아주 못생겨서 남자를 아예 새기지 못하든지. 그래야 동백아가씨 목소리가 나와. 아, 그렇겠어 안 그렇겠어요? 기초가 있어야 돼, 기초가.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훌륭한 목사가 되려고 해도 파란만장한 과거 그 고생한 게 있으면 더 좋아 안 좋아?
네.
좋아지는데, 아니 아버지가 목사니까 아들이 목사 돼가지고 떡 섰다? 성공할까요?
못해요.
과거가 없는 거야. 기초가 없는 거야. 신학교가 기초가 아니에요. 맞아, 맞아요. 열심히 자기 스스로 고통을 겪고 하나 있으면은 그걸 친구한테 양보하고 자기는 굶고 이런 것을 겪어가면서 화친을 이 상대방과 친해지는 이런 걸 수도 없이 겪으면서 친구한테 배신도 당해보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해야 그 사람이 훌륭한 지도자가 되잖아. 맞죠?
네.
그래서 우리 여성분은 격물치지, 물질을 저축하고 격물치지 지혜를 공부하고 뜻을 세우고 마음을 바로잡아서 수신 결혼해서 가정을 만들어가지고 제가 치국 평채까지 나아가려면 기초가 몇 개냐? 격물치지, 성의, 정심 요 네 개가 기초야. 그게 뭐의 기초라고? 수신의 기초. 한 사람이 서는데 그 네 가지 기초가 필요해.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건 몇 가지냐? 수신, 제가, 치국, 평천. 100층짜리 짓는데 기초가 50층이야. 맞아, 맞아요? 봐. 격물, 치지, 성의, 정신이 기초야. 수신, 제가, 치국, 평천. 기초가 5대5야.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대학까지 12년을 대학을 다니면은 12년을 살다가 옛날에 한 30대에서 죽었어. 그렇죠?
네.
한문 공부하다가 인생 다 보낸 거야, 옛날 양반들. 집에서 공부 쭉 하다가 장가 가서 공부하다가 배설할 만하면 죽어. 맞아, 맞아요. 몇 년 하다가 죽잖아. 한 30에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분은 격물, 치지, 성의, 정신이 없는 거야. 그 뭐만 있냐? 수신, 제가, 치국, 평천이래. 앞에 거를 이야기하는 사람을 내가 못 봤어. 전부 수신. 그냥 수신이 그냥 되는 거야, 이게. 네 개가 있어. 격물, 치지, 성의, 정신. 마음 공부해야 돼.